고객님들 안녕하십니까? 진심에 진실을 더하는 웰빙차차차티비의 소천민 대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에스유브이 자존심이죠. 싼타페 TM 최고 등급인 사륜의 인스퍼레이션 등급 차량 소개하겠습니다. 자, 요즘 싼타페 신형이 출시가 되어서요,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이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떨어진다는 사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이 차량 이천십팔 년 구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이천십구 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아주 짧은 오만 천 킬로미터뿐이 안 됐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부터 외관과 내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아빠 차차차 중고차는 차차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우리 고객님들 이천십구 년형 싼타페 TM 디젤의 이 점 이 사륜 인스퍼레이션 등급 차량 보시겠습니다. 자, 이 차량 화이트 바디에 나파 가죽으로 된 브라운 투톤 시트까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보시다시피 너무나 세련되고 너무나 이쁜 차량입니다. 자, 또한 파노라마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자, 인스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최고 등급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잘 아시겠지만 편의사항이 너무나 좋다는 거, 자, 말씀드리고요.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면부 살펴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그릴 쪽 너무나 세련된 디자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릴 쪽 너무나 깨끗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크롬으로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예, 밴딩도 너무나 세련된 디자인으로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또한 헤드램프 한번 살펴볼게요. 자, 헤드램프 살펴보시게 된다고 하면, 아, 너무나 깨끗합니다. 자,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자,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서 우리 고객님들 시야 확보가 너무나 잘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반대쪽 헤드램프 쪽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반대쪽 헤드램프도 너무나 깨끗하게 백화 현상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 전방 주차 감지 센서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자, 말씀드리고요. 자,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죠, 우리 고객님들. 자, 이렇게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언제나 말했듯이 around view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하단 부분도 한번 볼게요. 범퍼 부분이랑, 예, 아주 깨끗하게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면부 너무나 깨끗하죠? 자, 본넷 쪽 한번 볼까요? 자, 본넷 쪽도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스톤 칩이라든지 스크래치 전혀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 차량 우리 웰빙 차차차 티비에서요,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 작업까지도 다 완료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을 자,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측면 쪽 한번 살펴볼게요. 자, 측면 쪽 살펴봐도 와, 정말로 깔끔하죠, 우리 고객님들. 자, 화이트 바디라서 그런지 너무나 깔끔한 색상으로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휀다 부분부터 자세하게 오늘도 저와 살펴보겠습니다. 자, 휀다 부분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자, 스크래치 부분 전혀 없고요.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자, 여기 보시게 된다고 하면 메탈 소재로 이렇게 어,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방향 지시등도요, 너무나 세련된 디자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검정색 바탕에 자, 메탈 소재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또한 이 차량 후측방 경보 장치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어 부분도 완벽한 컨디션 상태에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이쪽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어, 이쪽에 기스난 부분 없고요. 네, 하단 부분도요, 한번 볼게요. 네, 여기에 약간의, 약간, 아주 약간 좀 벗겨진 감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이거 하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뒷좌석 쪽 도어 한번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 도어 살펴보시게 된다고 하면, 예, 깨끗하죠? 네, 깨끗합니다. 네, 이거 먼지인 것 같아요. 예, 살짝 먼지 묻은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뒷좌석 도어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입체적으로 우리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너무나 스타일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또한 뒤 휀다 부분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썬팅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썬팅 상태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휠 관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앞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휠 관리 상태 보시게 된다고 하면, 야, 너무나 깨끗한데요. 자, 약간 약간씩 좀 벗겨진 감은 있어요. 자, 이쪽 부분에 좀 벗겨졌고요. 자, 이쪽 부분에 짠 기스난 자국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멀리서 보면 티가 안 납니다. 제가 가까이서 찍었기 때문에 티가 나는 거죠. 절대 티 안 나는 점 말씀드리고, 자, 타이어도 네, 많이 남아 있어요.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뒤에 휠과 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뒤에 휠 같은 경우에는 아, 깔끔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 깔끔하고요. 자, 컨디션 백 퍼센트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와, 이쪽에는 거의 한 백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타이어 교체한 지 별로 안 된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 타이어 트레드 상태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후면부 한번 살펴볼게요. 자, 후면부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 차량 이천이백 씨씨로 장착이 되어 있고, 자, 또한 사륜 구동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싼타페 이니셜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하단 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듀얼 머플러로 장착이 되어 있죠. 아주 깨끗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자, 차량 번호 백팔십 루에 구일팔이, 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뭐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자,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현대자동차의 에스유브이 중에 자존심이죠, 우리 고객님들. 자, 너무나 트렁크도 널찍합니다. 예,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텐트라든지 뭐 이런 골프백이라든지 이런 거 충분하게 적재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우리 고객님들, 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마감재도요, 너무나 깨끗해요. 자, 이쪽도 마감재 너무나 깨끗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긁힘 자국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긁힘 자국 전혀 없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깨끗하게 잘 보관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잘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범퍼 부분도요, 너무나 깔끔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오늘 이 차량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자, 참고 부탁드리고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측면 쪽 살펴보게 된다고 하면 뭐 후방 감지 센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측면 쪽 휀다 부분부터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너무나 깨끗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어, 제가 트집을 잡아야 되는데요, 트집을 잡을 수가 없어요. 진짜로요, 우리 고객님들 방문해서 보시면요, 정말로 깨끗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야, 이 차량 컨디션이 너무나 좋아가지고요, 야, 이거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휀다 부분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자, 이쪽 앞 도어도 보시면, 예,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자, 컨디션 너무나 좋은 걸로 보이고 있죠? 자, 휠 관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휠 관리 상태, 아, 이쪽에 긁힘 자국이 좀 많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이거는, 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양 끝으로 이렇게 긁힘 자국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너무나 많이 남아있죠? 자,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자, 앞쪽에 휠 관리 상태 한번 볼게요. 아, 이쪽도 양 끝으로, 자, 긁힘 자국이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이쪽에 긁힘 자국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보시게 된다고 하면, 아, 이쪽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아, 조금 아쉽네요. 자, 외판이라든지 라이트라든지 너무나 깨끗하고 너무나 좋은데요. 조수석 쪽에 휠이 너무나 두 짝이 너무나 조금 긁힌 자국이 좀 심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하지만 오늘 판매 금액 들어보시면요. 자, 우리 고객님들 전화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천이십 년형 싼타페 TM 인스퍼레이션 등급 차량 외관 상태 다 보셨고요. 기대되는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고객님들. 자, 운전석 도어 트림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 차량 블랙과 브라운 투톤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이렇게 우드 마감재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너무나 고급스럽게 잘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또한 사운드도 이렇게 크렐 사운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윈도우 버튼 사용감 전혀 없고요. 자, 메모리 시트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썬팅 관리 상태 좋긴 좋은데요. 아, 이쪽에 약간의 기스 자국이 있어요. 자, 유리가 기스난 건 아니고요. 자, 썬팅 약간의 기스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전동 시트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요추 받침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이렇게 좀 멀리서 찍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블랙과 브라운 색상으로 이렇게 투톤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가죽은 나파 가죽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시트는요 깨끗해요. 사-, 저희 거의 사용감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따가 제가 조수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자, 차선 이탈 후측방, 자, 또한 전동 트렁크와 룩 버튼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또한 헤드램프 조명 밝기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송풍구도 너무나 깨끗하죠. 이쪽 가죽 마감재가 브라운으로 되어 있는데요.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조수석도 한번 볼게요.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브라운 색상으로 이렇게 윈도우 버튼 카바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또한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죽 시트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아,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네, 가죽 디자인이 너무나 고급스럽게 잘 장착이 되어 있고 사용감 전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한 이쪽 부분 다시방 부분 보시게 된다고 하면 예, 거의 긁힌 자국 전혀 없고요, 우리 고객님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그러면 내부에 들어가서 시동 한번 켜 보겠습니다. 자, 싼타페 TM 인스퍼레이션 등급 사륜구동 차량 시동 한번 켜 볼게요.
예, 시동 아주 잘 걸리고요. 자, 엔진 소리도 너무나 좋죠. 자, 또한 전자계기판으로서 디자인이 너무나 깔끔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클러스터가 너무나 이쁘죠, 우리 고객님들. 자, 주행거리 보시다시피 오만 천사백구십구 킬로미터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요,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쪽 상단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브라운으로 이렇게 가죽 마감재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상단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유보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개방감이 너무나 좋죠. 파노라마 썬루프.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요. 한번 닫아 볼게요. 자, 고장 없이 아주 잘 작동이 됩니다. 자, 핸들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핸들로 자, 보시게 된다면, 자, 스티어링 관리 상태도요, 너무나 깨끗하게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예, 깨끗하죠? 자, 또한 우측편에 보시게 된다고 하면 smart cruise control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좌측편에는 블루투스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Paddle shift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거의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고객님들. 자, 정품 내비게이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가 싼타페 TM 같은 경우에는 조금 디스플레이가 작게 나온 거는 맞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근데 하지만 운전하실 때 너무 크면 눈도 아프고요. 자, 이 정도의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자, 정품 내비게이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블루링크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around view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좌측, 우측, 전방, 후방, 후측방, 좌측방 전부 다 어, 주차하실 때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송풍구가 너무 세련되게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예, 깔끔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아래쪽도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공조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뭐 이 차량 통풍 시트는 당연히 양좌석 다 있, 있는 거고요. 자, 핸들 열선과 또 열선 시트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이 잘 되는 걸로 보이고 있고요. 자, 아래쪽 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가 있죠. 자, 또한 시가잭 단자도 보이고요. 어스 단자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하나가 아쉬운 점은 뭐냐면, 자, 이 차량 어, 스마트 충전기 충전 거치대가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이거 조금 아쉬운데요. 자, 그래도 우리 고객님들 좀 애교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기어 쪽 한번 볼게요. 자, 기어 쪽 살펴보시게 된다고 하면, 자, 컵 홀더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자, 드라이브 모드, 전자 파킹, 오토 스탑, 미끄럼 방지 리미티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오토 홀드와 전후방 주차 감지 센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앞열은 다 끝났고요. 자, 아까 제가 파노라마 썬루프를 자세하게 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자, 개방감이 좋다고 했는데, 자, 뒷좌석에 가서 제가 개방감이 어떤지를 한번 찍어 볼게요. 자, 뒷좌석 도어 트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보시다시피 수동 커튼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열었다 닫았다가 할 수 있는 거고요. 썬팅 상태 너무나 좋아 보입니다. 자, 또한 도어 트림 상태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이쪽도 크렐 사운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죠. 자, 윈도우 버튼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열선 시트 버튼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자, 바닥은 검정색 코일 매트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이전 차주분께서요, 너무나 깨끗하게 차량 관리 잘 하신 것 같고요. 자, 시트 보시면요, 자, 브라운 투톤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자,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사용감 전혀 없고요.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깔끔하죠? 너무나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이 차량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완전한 폴딩이 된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우리 고객님들. 자, 이거 캠핑이라든지 차박 가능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 자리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자, 자리에 앉아 봤고요. 뭐 너무나 넓게 쓸 수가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아주 편안한 자, 운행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송풍구 두 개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 아래쪽 자, 유에스비 단자 이렇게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주 조그만한 수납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walk-in 시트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양 사이드로 이렇게 엘이디 실내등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너무나 세련된 디자인과 색상 고급스럽죠, 우리 고객님들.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싼타페 TM 이천이십 년형 자, 인스퍼레이션 사륜 구동 차량 다 보셨고요. 내려서 제가 간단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자, 화이트 바디에 브라운 투톤 시트 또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이 된 싼타페 TM 디젤의 이 점 이 사륜의 인스퍼레이션 등급 차량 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이천십구 년형으로요.
주행거리도 아주 짧은 오만 천 킬로미터뿐이 안 됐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또한 일 위 신조 차량으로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하지만 용도 이력이 한 건이 있는데요. 자, 이 사실 우리 고객님들 잘 아시겠지만, 자, 소유자는 딱 한 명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출고가가요 사천삼백삼십만 원이었는데요. 자, 오늘 저희 웰빙차차차티비에서 이천구백칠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저희 웰빙차차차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상으로 웰빙차차차티비의 소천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